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어? 행복이가 왜 안 오지?
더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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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벅. 꿈이야, 안녕?
행복아, 안녕. 어? 그런데 너 얼굴이 왜 그래?
사실은 내가 버스를 빨리 타려고 뛰어가다가 넘어졌어. 그뿐만이 아니야. 안전벨트를 하기 싫어서 안 했더니 그만 머리를 꽁 하고 부딪혔지 뭐야. 너무 아팠어.
으이그, 버스를 탈 땐 지켜야 될 규칙들이 있다고.
버스를 탈 때 지켜야 될 규칙들이 있다고?
그래, 어떤 규칙들이 필요한지 우리 선생님께 한번 여쭤보자.
그래, 알았어.
선생님!
선생님!
행복이야, 꾸미가.
버스를 안전하게 타는 방법이
알고 싶구나.
선생님들이 알려줄게요.
선생님들이
첫 번째 방법, 바르게 서서 버스를 기다려요.
두 번째 방법, 버스에 오르고 내릴 때는 선생님 손을 꼭 잡고 안전하게 타야 해요.
세 번째 방법, 버스에 타면 안전벨트를 매고 바르게 앉아 기다려요. 안전벨트를 매기 어려운 친구는 선생님에게 도움을 요청해요.
행복아, 선생님 말씀 잘 들었지?
응, 꿈이야. 나 이제 버스를 탈 때 지켜야 하는 약속들을 꼭 지킬 거야.
이번에는 서준이가 횡단보도를 바르게 건너는 방법도 우리에게 알려준대. 우리 함께 서준이를 불러볼까? 하나, 둘, 셋! 서준아!
서준아!
악사 손해보험과
제이제이튜브가 함께하는 횡단보도 안전하게 건너기.
교통안전교육. 여러분 안녕, 제빠입니다.
안녕! 서준이에요.
자, 서준아, 이거 봐봐. 짜잔!
우와, 제 선물이에요? 저랑 닮았는데요?
오늘은 이 블럭 모형을 가지고 안전하게 횡단보도 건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야. 서준이하고 서준이 친구들이 꼭 알아야 하는 거거든.
안전하게 횡단보도 건너기요? 왜요?
아, 왜냐면은 서준이가 친구들과 학원 가거나 놀러 갈 때 길에서 많은 자동차들 봤지?
네!
그 자동차들이 빨라서 편리하기도 하지만 위험하기도 하거든. 그래서 서준이하고 서준이 친구들이 안전하게 횡단보도 건너는 방법을 꼭 배워야 해.
신호등이 있을 때 횡단보도 안전하게 건너기.
서준아, 신호등이 있는 횡단보도 많이 봤지?
네, 저기 학원 가는 길에 있어요. 저 매일 건너요.
아, 그럼 우리 신호등이 있는 횡단보도 안전하게 건너는 방법 한번 알아볼까?
네.
서준이가 친구랑 놀이터를 가기로 했는데 친구가 이미 횡단보도 건너편에 서 있어. 그런데 신호등이 빨간불이야. 어떻게 해야 할까?
친구가 있어도 바로 건너고 싶지만 빨간불에 건너는 건 위험하니까 녹색불로 바뀔 때까지 기다리고 건너야 해요.
맞아. 그리고 횡단보도 보면은 노란 선이 보일 거야.
네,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는 노란 선 저 매일 봐요.
그럼 우리 저 노란 선 뒤에 서 있을까?
왜 노란 선 뒤에 서 있어야 해요?
아, 왜냐하면은 운전하는 사람이 서준이를 잘 보게 하기 위해서야. 그리고 서준이가 갑자기 튀어나가면은 운전하는 사람이 깜짝 놀라거든? 그래서 노란 선 뒤에 서 있어야 돼. 자, 그러면은 우리 저 노란 선에서 뒤로 세 발짝 가볼까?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잘했어! 자, 그럼 여기 신호등이 녹색불로 바뀌었을 때 서준이는 어떻게 횡단보도를 건너야 할까?
모르겠어요. 어떻게 건너야 해요?
우선 멈춰서 자동차가 오는지 확인을 해야 되지. 그 다음에는?
이렇게 손을 들고 건너야 해요.
맞아. 그렇게 손을 드는 거는 참 잘한 일이야. 근데 이렇게 손을 들기 전에 먼저 해야 할 게 있어.
뭔데요?
바로 고개를 왼쪽, 오른쪽, 왼쪽을 보는 거야.
왜 왼쪽, 오른쪽, 왼쪽 고개를 돌려야 해요?
아, 왜냐하면은 차가 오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야. 지금은 차가 보이지 않지만 저기 멀리에서 오는 자동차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그 자동차가 멈출 때까지는 시간이 걸려. 그래서 고개를 왼쪽, 오른쪽, 왼쪽을 보면서 차가 오는지 확인하는 거지.
아하! 왼쪽, 오른쪽, 왼쪽!
그 다음으로는 서준이가 말한 것처럼 손을 번쩍 들고 건너는데 횡단보도에 오른쪽으로 건너야 해.
오, 왜 횡단보도 오른쪽으로 건너야 해요?
왜냐하면은 자동차가 왼쪽에서부터 오기 때문에 운전자가 서준이를 멀리에서부터 보고 멈출 수 있기 때문이야. 그 다음 자동차가 멈췄는지 확인하고 운전하는 사람과 눈을 맞추고 건너야 해. 왜일까?
음, 눈싸움.
아, 눈싸움이 아니고 지금 여기 자동차가 서준이를 보고 있는 것 같지만 자동차 안에 있는 사람과 눈을 맞추고 횡단보도를 건너겠다고 알려주는 거야. 횡단보도를 건너면서 자동차가 멈추는 것을 확인하고 안전하게 운전하는 사람과 눈을 맞추면서 건너야 해.
으악, 너무 복잡해요!
아이, 그러면은 다시 한번 정리해 줄게.
하나!
횡단보도에서는 우선 멈추고, 왼쪽, 오른쪽, 왼쪽을 살피고, 횡단보도 오른쪽에서 손을 들고,
멈추고! 둘! 살피고! 셋! 손을 들고! 넷!
자동차가 멈췄는지 확인하고,
확인하고! 다섯!
운전하는 사람과 눈을 맞추면서 안전하게 건너고.
건너고!
서준이도 이제 횡단보도를 어떻게 건너야 하는지 알겠지?
네!
그런데 서준아, 녹색불이 깜빡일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그때는 정성력으로 빨리 뛰어서 건너가야죠.
아니야. 횡단보도를 건너기 전에 녹색불이 깜빡일 때는 기다리는 게 좋아. 녹색불이 깜빡이는 건 횡단보도를 뛰어서 건너라는 게 아니야. 기다렸다가 다음 신호에 건너라는 뜻이지. 그런데 만약에 횡단보도를 건너는 도중에 녹색불이 깜빡일 때는 조금 빨리 걷는 게 좋겠지?
아하, 횡단보도를 건너기 전에 녹색불이 깜빡거리면 기다리라는 말이네요.
음, 맞아, 맞아.
신호등이 없을 때 횡단보도 안전하게 건너기. 아빠, 근데 여기는 신호등이 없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횡단보도를 건너야 하죠?
신호등이 없을 때는 길을 건널 때 더욱 조심해야 돼. 그때는 이렇게 어른과 함께 건너면 돼. 운전하는 사람이 키가 큰 어른을 보고 차를 멈출 수가 있거든.
근데 학교 끝나고 집에 갈 때나 친구들이랑 놀 때는 이런 횡단보도에 어른이 없는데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죠? 어른이 올 때까지 계속 기다려야 해요?
신호등이 없어도 아까 배운 대로 길을 건너면 돼. 대신에 자동차가 오는지, 자동차가 온다면은 운전하는 사람과 눈을 맞췄는지 확실히 확인하고 건너면 돼. 알겠지?
네, 맞아요. 이번엔 제가 해볼게요. 하나, 횡단보도에서는 우선 멈추고, 둘, 왼쪽, 오른쪽, 왼쪽을 살피고, 셋, 횡단보도 오른쪽에서 손을 들고, 넷, 자동차가 멈췄는지 확인하고, 다섯, 운전하는 사람과 눈을 맞추면서 안전하게 건너고,
오, 서준이 대단한데? 그러면 신호등이 없을 땐?
어른들과 함께 건너고, 더 조심하고.
어른들이 없을 때! 우와! 그리고 운전하는 엄마 아빠들도 횡단보도가 보인다면은 주변에 아이들이 없는지 확인하고 속도를 줄여 천천히 운전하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 그럼 안전하게 횡단보도 건너는 법 배웠으니까 친구들하고 인사할까?
네.
여러분, 우리 모두 횡단보도 건널 때 안전하게 건너기로 약속해요. 그럼 안녕!
안녕! 건너가는 길을 건널 때 빨간불 안 돼요, 노란불 안 돼요, 초록불이 돼야죠. 신호등이 없는 길에서 달려도 안 돼요, 뛰어도 안 돼요, 손을 들고 가야죠. 건너가는 길을 건널 때 빨간불 안 돼요, 노란불 안 돼요, 초록불이 돼야죠. 신호등이 없는 길에서 달려도 안 돼요, 뛰어도 안 돼요, 손을 들고 가야죠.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과 서준이가 알려준 규칙들을 잘 지키도록 해요. 그럼 안녕!
그럼 안녕!